기다림이 필수였던 그 시절의 소아과. 우리는 그렇게 친구가 되었습니다. 20살이 되어 저는 서울로 진학을 했고 졸업을 하고 취업을 하고 바쁘지만 평화로운 일상을 지냈어요. 그런데
네, 지역 국립대 병원인데요. 어머님이 뇌출혈로 응급수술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머니가 무사하시기만을 바라며 초조한 마음으로 고향에 있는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긴 기다림 끝에 등장한 건 어? 너? 오래전 저의 소꿉친구였어요. 반가움도 잠시. 위급했던 당시 상황. 골든타임에 도착한 응급실. 긴 시간에 뇌수술까지.
바로 이송되어 오셨고 수술도 잘 끝났어. 우리 병원 의료진 최고인 거 알지? <laughs> 너무 걱정 마.
긴장이 풀린 저는 친구, 아니 주치의 선생님을 붙잡고 펑펑 울었습니다. 지속적인 진료와 전문의들의 케어 덕분에 어머니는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지역 종합병원으로 가는 퇴원길가에 수많은 병원들을 보면서 이젠 어디서든 안정적 케어를 받을 수 있다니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머니는 건강을 되찾았고 모두가 평화로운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국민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질 높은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대한민국 의료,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보건복지부.